자, 이 사십 번 질문 좀 흥미로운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문화라는 게 유전이랑 닮았잖아요. 이제 문화 진화랑 유전 진화랑 닮았다는 건데, 근데 이게 완전히 mirror, mirror가 이제 거울이지만 동사로는 반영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화가 이 유전 진화랑 닮았긴 했지만 이렇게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다, 이런 내용인데 읽어볼게요. 문화 진화의 초기 모델들의 대다수는 주로 어, 뭐를 끌어냈어요? 주목할 만한 관계를 끌어냈어요. 문화와 유전자는 관련이 있다. 뭐 이런 상관관계를 끌어냈죠. 어떻게 함으로써? 개념을 사용함으로써. 이론 집단 유전학이라는 뭐 멘델 같은 학자들이 내세운 개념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리고 그거를 문화에 적용시켜 본 거야. 그러니까 이거죠. 유전의 원리가 문화에도 적용되지 않을까? 한번 적용시켜 볼까 한 거죠. 근데 이제 문화적 패턴들에는 뭐 전파, 혁신, 선택 어, 이런 것들이 어, likened가 유사한이라서 similar라고 보면 됩니다. 개념적으로 유전 과정과 유사하다 본 거예요. 왜냐면 유전 과정에서도 뭐 전달, 돌연변이, 선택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뭔가 유전이랑 문화 유사하지 않을까 이렇게 본 거죠. 그러나 이러한 접근법은 수정되어야만 했대요. 뭐 하기 위해? 설명하기 위해 차이를. 유전과 문화 전달의 차이가 있다. 근본적으로 다르다, 같을 수 없다. 예를 들어서 우린 기대할 수 없잖아. 문화 전달이 따를 거라고. 뭐를? 유전 전달 규칙을 엄격하게 따를 거라고 예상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 예를 들어 유전은 엄마 오십 퍼센트 아빠 오십 퍼센트죠. 예를 들어 엄마가 large A small a, 아빠가 large B small b야. 그럼 이제 자식은 엄마한테서 하나, 아빠한테서 하나를 받으니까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설명 봅시다. 만약에 두 생물학적인 부모가 다른 형태의 문화적 특성을 갖고 있어. 근데 그들의 아이가 반드시 equally, 동일하게 likely 뭐 할 가능성은 없어? 습득할 거란 가능성 없는 거야. 엄마 또는 아빠의 그 유전 형질 특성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유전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엄마한테 하나, 아빠한테 하나 받아야 돼. 예를 들어 엄마한테 large A를 받고 아빠한테 large B를 받든, 엄마한테 small a를 받고 아빠한테 뭐 large B를 받든, 뭐 이렇게 받든, 이렇게 어떻게 됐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씩 받게 되는데 이제 문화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문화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 엄마는 젓가락 문화야. 아빠는 뭐 인도 사람의 손으로 먹는 문화야. 근데 아이는 어, 이 중에서 막 젓가락 문화, 손으로 먹는 문화 이게 둘 다 받아가지고 어, 아침은 젓가락으로 먹고 저녁은 손으로 먹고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 둘 중 하나만 습득하거나 아니 완전 다른 아, 난 실은 난 숟가락 먹을 거야 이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문화는 유전 법칙을 따르지 않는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게다가 아이는 습득할 수 있어요. 문화적 특성을. not only 뭐뿐만 아니라 부모를 통해 습득할 수 있지만 또 뭐야? 부모가 아닌 성인이나 동료한테 습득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지. 유전은 부모님한테만 받는 거잖아. 그죠? 근데 어, 문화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유튜브를 통해 배울 수도 있는 거고 인스타를 통해 배울 수도 있는 게 문화다. 따라서 이 무- 어, 개체 내에서의 문화적 특성의 이 빈도수라는 것 자체가 유의미한데 beyond 뭐를 넘어서? 확률을 넘어서. 단지 어떤 확률? 개인의 부모가 그 특성을 가질 확률을 넘어. 그러니까 개인의 부모가 그 특성을 가질 확률을 넘는다는 게 예를 들어 엄마가 뭐 사투리를 써. 그럼 그 자녀도 사투리를 쓴다가 아닌 거야.
그거는 왜냐면 부모가 사투리를 쓴다고 해서 자녀가 사투리를 이런 확률을 뛰어넘는 거거든요. 단순히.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부모가 사투리를 써도 사회 전체적으로는 예를 들어 표준어 사용이 압도적이라면 그럼 그 아이는 이제 친구를 만날 때도 표준어를 써야 되고 학교 선생님을 만날 때도 표준어를 써야 되니까 표준어를 쓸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마지막 줄 여기를 여러분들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빈도수인데, 그러니까 그 인구 내에서의 문화적 특성의 빈도수는 유의미한 게 그 뭐를 뛰어넘었냐. 그러니까 그 개인의 부모가 그 특성을 가질 확률을 뛰어넘는다. 아무리 부모가 어떤 A라는 특성을 갖는다고 해도 그러면 아이는 무조건 백 퍼센트 A가 아니라 음, 사회가 예를 들어 주로 A보단 B를 가져. 그러면 B를 받을 확률도 높은 거고. 그러니까 단순히 부모의 확률을 뛰어넘는다는 게 그런 내용이죠. 사회나 어떤 지역이나 국가적인 특성도 봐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문화가 이런 특성이 있다라는 글이었습니다.